이십일 세기 언택트 시대 문화, 직업과 신앙이라는 과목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시간을 연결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총회 회의 관계로 인하여 어, 줌 강의를 하지 않고 어, 유튜브 어, 동영상 녹화로 여러분에게 강의를 대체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은 어, 네 번째 시간과 다섯 번째 시간을 연결해서 어, 전통사회와 미래사회를 비교하고 그리고 전통문화와 미래문화를 비교해보는 강의를 진행할까 합니다. 그래서 일 부, 이 부로 삼 부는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서 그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낀 바를 남기고 또 제가 어, 파일을 통해서 어, 전통문화, 문화인식, 그 문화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보는 자료를 보내드림으로써 이 강의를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말하죠. 모더니즘, 전통, 그리고 진리, 가치. 그래서 어, 전통과 문화를 중시 여기는 그런 사회를 모더니즘 사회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포스트 모더니즘은 절대적인 진리와 절대적인 문화, 가치 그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진리, 다양한 가치, 다양한 문화를 인정하는 그런 어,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 생각을 가지고 다양한 어, 문화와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음, 자기의 가치를 추구해가는 그런 다문화, 다양화 사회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 어, 포스트 코로나, 아, 그래서 코로나 이후의 시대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더욱 세계화는 빨라질 것이고, 그리고 정, 모든, 어, 정보 또 문화 그리고 자본들은 급속하게 변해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세계 문화가 융합되는 생 될 겁니다. 세계의 음식도 융합되어 퓨전 음식화 될 것이고, 교육도 융합되어서 퓨전 교육이 될 것입니다.
사고와 행동 개념도 급진적으로 변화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새로운 미래 사회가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메가 트렌드가 있습니다. 첫째는 세계화죠. 여러분, 이 말은 설명이 더 필요 없습니다. 세계화가 급속도로 퍼져가죠. 남미에서, 북미에서, 유럽에서, 동남아시아에서, 중앙아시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속속들이 우리 현장에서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보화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치고 어디로 갈 때 인공위성이 내 위치를 가르쳐주죠. 핸드폰이 내가 어디 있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식당이나 카페를 우리가 방문할 때에 큐알코드를 찍죠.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할 때에 다 흔적이 남습니다. 은행에 가거나 인터넷 뱅킹을 하거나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다 그것이 데이터화되어 빅데이터가 되어 모든 것이 정보로 저장되는 시대에 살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민주화라고 말합니다. 점점 세계는 민주를 외치는, 지금 미얀마에서도, 미얀마는 공산사회주의죠. 그런데 그 미얀마에서 이제 새로운 자유를 외치고 인권을 외치는 그런 새로운 시위가 일어나죠. 여러분, 민주화가 전 세계의 갈망이라면 잘못되면 이 민주화가 방종이 되고 특정한 세력에 의해서 독재 민주화로 변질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대사회를 규정하는 이 세 가지 키워드는 현대인들의 삶의 모습을 바꿔주고 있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 이공이공 이공사공의 백육십구 페이지에 보면 한국교회가 피해갈 수 없는 미래 키워드 열한 가지 이야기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지금은 전 세계가 하나로 묶이는 것을 넘어 세계 융합의 수준에 확장되었다고 얘기를 하죠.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바람이 아니라 구조 전체를 흔들어버리는 변화의 광풍이 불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미래학자 네그로폰테는 십 년, 이십 년 뒤 지금의 아이들은 더 이상 국가에 대한 신경을 쓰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통일에 대한 이념의 의식이 점점 약해됩니다. 그리고 국가라는 개념보다는 새로운 문화에 대한 초월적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화의 절대적 흐름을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앞으로는 보이는 국경을 넘어 보이지 않는 하나의 세계적인 단일 나라만 존재하며 예전에 각 국가는 세계적인 단일 나라의 지방자치형 국가로서의 의미만 있을 뿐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구 지방화라는 말을 쓰죠. 여러분, 우리가 아는 미, 유럽의 이유가 그렇죠. 여러분, 국경이 없어졌습니다. 경제적인 화폐 단위도 통일화되었습니다. 그들의 문화는 이유라는 큰 연합체로서 새로운 개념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피터 트러거라는 사람이 천구백팔십구 년 새로운 현실이라는 책에서 인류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을 예로 들었습니다. 십삼 세기에 들어간 도시문화, 천사백오십오 년에 일어난 르네상스 운동, 천칠백칠십육 년에 일어난 산업혁명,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에 일어난 자본주의 이후의 사회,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월, 이천이십 년 한 해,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이후의 사회가 급속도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컨택트 시대에서 언택트로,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새로운 문화의 트렌드들이 생겨나죠. 그래서 뉴 노멀 시대라고 말합니다. 새로운 표준과 기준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심지어 신앙에도 새로운 예배의 기준, 예배의 표준, 그리고 찬양의 기준, 찬양의 표준, 그리고 삶의 모든 것들의 새로운 기준과 표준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본주의 이후 사회를 구성하는 세 가지 중요한 구조 변화의 축을 지식, 네트워킹, 세계화라고 이 책은 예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 속에서는 자본, 재화, 노동, 문화, 정보, 종교 등이 국경을 넘나들어 전 지구의 교류 확산, 교배되는 현상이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래 키워드 첫 번째, 신세대, 신문화, 신사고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급속한 세계화와 세계융합의 경향은 세계를 지구촌이라는 하나의 영역을 통합하면서 지구촌 단일 융합 문화에 어울리는 새로운 신세대와 신문화를 탄생시키고 있다고 말합니다.
젊은이들의 가치관과 신념체계의 융합 현상이 가장 분명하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들의 신문화는 통합, 다양, 연결이라는 세 단어로 연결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통합과 다양하고 연결되어지는. 그래서 신세대들은 엄청난 문화 흡입력을 통해서 그들만의 퓨전 문화를 만들어 간다고 합니다. 세계화를 통해 문화적으로 가장 우수한 것들만을 받아들이죠. 그래서 문화의 지구적 교류가 일어납니다. 교배가 일어나요. 그래서 다양한 문화적 색깔을 추구하려는 경향이 일어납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문화적 색깔을 표현하는 시도가 강하죠. 그래서 여러분, 그 속도와 효율성을 중시하는 맥도날드와 스타벅스 같은 미국식 삶의 스타일을 빠르게 받아들이고 적응해 갑니다. 세계의 경향과 인터넷 문화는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이죠. 사회 전반적으로 열린 사회와 표현의 자유가 그들 사이에 펴져갑니다. 기존 전통 관습에 대한 새로운 평가와 비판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한 예로 대통령이나 그리고 정치인들에 대하여 독설이나 모욕적 패러 등을 서슴지 않죠. 어른들에게 그들의 행동과 표현이 도전적이고 또 즉흥적이고 감각에 의존하는 모습으로 비칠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무례하고 버릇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세대의 당사자들은 이런 행동이 개성과 생각의 표현으로만 인식될 뿐입니다. 그들은 우리 문화이니 이해해달라. 어른들이 말하는 것이면 무조건 옳다고 강조하지 마라. 우리의 이야기를 귀들어달라 라고 호소하죠. 자, 일반 사회는 그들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정치인들도 젊어지고 또 사회의 구조도 젊어집니다. 그런데 교회만 그렇지 않습니다. 노령화되죠. 젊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미래 키워드 두 번째, 교배된 기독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세계 융합의 영향으로 종교의 혼합도 가속해 되죠. 동서양의 종교와 서양 동양의 종교가 교배되어 동양의 신비주의 그리고 서양의 실용주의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여러분, 더 이상 교회 안에서는 요가나 명상이 금기사항이 아닙니다. 종교 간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무분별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현대인들은 교파 간의, 교단 간의 색깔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장로교회인지 감리교회인지 오순절 교회인지 침례교회인지 의미가 없어지죠. 어쨌든 미래 키워드는 다양한 종교의 색깔로 등장합니다. 미래 키워드 세 번째로는 개인주의 신앙이 급속화될 거라는 것이죠. 옛날에는 공동체에 대한 의무감을 가질 수 있다면 지금은 공동체가 자신을 보호해주지 못한다고 생각해서 국가나 기업 등 개인이 속한 공동체가 개인을 보호해주고 있었다고 생각하면 지금은 국가나 기업이 나를 보호해주지 못하고 개인의 생존을 보장해주지 못한다고 생각하면서 모든 것들이 개인주의 사고와 개인주의 신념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죠. 과거에는 우리 교회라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라는 개념이 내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내가 그것을 수용하지 못한다면 과감히 개인적으로 교회를 옮기는 행동을 서슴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회에서도 개인주의적이 팽배해지죠. 또 가정에서도 여러분 소가족 형태로 분열됩니다. 교회에서도 점점 언택트 시대의 교회 사회가 우리에게 개인적 신앙으로 흘러가도록 빠져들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 키워드 네 번째로는 신유목 교인이 생긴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가나안 교인이라는 말을 합니다. 안 나가. 어? 여러분, 교회를 안 나가는데 신앙인이라는 새로운 개념이 생기죠. 한 특정한 건물에 속한 자기를 위한 그런 교회가 아니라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온라인상의 설교, 온라인상의 교회들을 찾아다니는 개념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는 더욱 언택트 시대에 언택트 예배와 언택트 교회, 언택트 설교가 창궐하는 음, 이런 상황 속에서 신유목 교인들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미래 키워드 다섯 번째로는 삼무시대가 온다는 거죠. 이십일 세기는 무기력, 무관식, 무의미, 삼무시대라고 말을 해왔습니다.
모든 것이 불안에서 비롯된 재앙이죠. 경제 사회적 불안은 무관심이라는 치명적인 위험을 낳습니다. 개인은 사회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엘에이치 사건들 정말 이공삼공 세대가 분노하죠. 그것뿐이 아닙니다. 사공오공, 육공 사회도, 사회도 분노합니다. 기득권을 가진 공무원들이 서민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자신들의 사유와 이익을 위해서 국가의 정보를 이용해서, 그래서 모든 지도자, 지도층이 국회의원이든지 그리고 어, 행정관료라든지 심지어는 도지사, 국회의원, 시의원, 도의원들, 그런 사람들, 공무원들이 그들이 사익을 추구하는 그런 도덕적 윤리가 땅에 떨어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기력해지고 무관심해지고 무의미해진다. 그래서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불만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반발이 점점 창궐해져서 국가를 신뢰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지도자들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시스템을 인정하지 않아서 정말 희망을 버리고 그냥 흘러가는 사회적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 키워드 여섯 번째 보면 얕은 영성과 다신주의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존 스토트 목사는 오늘의 기독교의 상황은 비정상적이고 비극적이고 불안한 패러독스를 지니고 있다. 어떤 지역에서는 교회가 크게 성장하고 있지만 깊이 없는 영성이 문제되가 있다. 한마디로 교회는 적절한 제자도가 결여되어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정보화 사회에 들어서면서 이런 현상이 더 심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상대주의는 지식시대의 핵심을 차지하는 것 중 하나죠. 그런데 상대주의는 원래 전통을 상징하는 이데올로기를 공격의 대상으로 삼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진리를 라고 여겨온 성경의 권위나 목회자의 권위를 공격하죠. 상대주의는 다양한 가치와 사고, 형식을 모두 존중해야 할 가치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의 사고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여러분 그 교재의 내용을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래 키워드 칠 보면 친절과 불가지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친절한 불가지론이란 무엇일까요? 누구의 종교가 옳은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 모든 사람의 생각을 다 인정해 주어야 한다라고 친절하게 말하는 사상이 팽배해질 거란 말입니다. 이것은 지금의 특정 종교를 가리지 않고 많은 현대인에게 인기를 끌기 시작한 종교 가치관일 거라고 말을 합니다.
미래 키워드 여덟 번째 가보면 cocooning 성도와 브랜드 교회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현대의 소비자들은 아주 영악하고 품질은 좋고 가격은 싼 제품을 원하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과 합쳐져서 브랜드 교회 그리고 cocooning 성도라는 말이 증가합니다. cocooning이라는 말은 미래학자 페이스 파콘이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cocoon은 누에꼬치를 가리키는 영어 단어입니다. 현대인들은 빠르게 변하고 불안정성이 커지는 현실로부터 도망하고 숨고 싶어한다. 마치 누에가 고치 속에 숨어서 사는 모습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cocooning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현대 바쁘게 신앙생활하는 걸 싫어하죠. 그리고 힘들게 헌금생활하는 걸 싫어합니다. 쉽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갈망합니다. 그래서 브랜드 교회가 탄생하죠. 교회 and 브랜드가 어, 어, 생각합니다. 그 교회의 특징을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경의 가치와 진리와 규범에서 벗어나는 일들이 생깁니다. 미래 키워드 아홉 번째는 downspeed 신앙이라는 얘기가 등장하죠. 여러분, 이 downspeed 신앙이라는 게 뭘까요? Downspeed는 자동차의 기어를 고단에서 저단으로 바꿔 속도를 줄이는 것인데, 인생의 속도를 줄이며 여유를 즐기는 삶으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돈을 조금 적게 벌더라도 잃어버린 자기를 찾고 바쁘게 삶의 의미를 조금 억제하면서 여유롭게 살고자 하는 욕망이 말합니다. 이 downshift 바람이 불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미래 키워드 열 번째는 트랜수찬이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현대인은 움직이는 소비자인 transumer로 진화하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트랜수찬, 정말 새로운 용어들이 음, 하면서 유비쿼터스라는 말이 낯설지 않죠. 제삼의 정보혁명을 이루어서 우리가 핸드폰 하나가 있으면 모든 정보망을 통해서 전화라든지 티비라든지 그리고 집의 난방이라든지 모든 씨씨티비라든지 다 자유롭게 네트워크로 접촉할 수 있는 상황을 말하죠. 미래 키워드 십일은 감성신앙에 대한 말을 합니다. 이십일 세기를 감성시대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죠. 이 엘빈 토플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지식 못지않게 감성도 중시될 것이다. 오감을 통한 감성적 경험을 현대인들은 원한다.
여러분, 이 에, 내용들을 읽어보시고 한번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부 때에 잠시 뵙도록 하겠습니다.